반갑습니다. 더블유에이치타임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모나미라는 종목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방송 보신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시작에 앞서 네, 저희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님의 실제 수익 인증입니다. 이번 달만 천육백만 원, 천육백만 원이죠. 수익 실현 축하드립니다. 네, 모나미라는 기업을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모나미는 문구류의 제조와 판매, 그리고 유통, 부동산, 무역을 주된 영업으로 하고 있고요. 국내 법인인 모나미 이미징 솔루션즈, 향소, 플라맥스, 엠텍 등과 어, 중국, 폴란드, 태국에서 문구류 제조 및 판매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네, 이런 다양한 해외 법인들을 자회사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디자인 파워 및 품질 강화를 통해서 모나미, 바우하우스 등의 브랜드를 꾸준히 강화하고 있고요. 지속적인 라인업을 통해 신시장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는 그 화장품 사업에 이제 뛰어들면서 사업의 다각화를 네, 준비하고 있고요. 네, 특히 모나미는 그 일본 불매운동주로 네, 분류되어 있죠. 어, 최근에 그 한국의 저희 정부에서 이제 수-, 수출 규제에 대해 일본한테 이제 최후 통첩을 날렸는데요. 네, 그 이후에 이제 모나미 주가가 다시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건 차트에서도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저희 더블유에이치투자연구소는 수익 인증 시스템을 모토로 진행하면서 직접 현금을 만져보며 돈의 소중함을 일깨워드리고 있습니다. 네, 먼저 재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재무를 보시면은 일 분기 실적이 네, 지난 사업연도 일 분기 대비해서, 어, 네, 영 점 사 퍼센트가량 네, 감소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칠십육 퍼센트 감소, 당기순이익도 적자 전환하면서 실적이 현실적으로 좀 감소한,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유동자산 팔백십삼억, 네, 유동부채 팔백이십이억이네요. 네, 하지만 아직 총자산 비중이 좀 더 높기 때문에 네, 부채 비율은 백사십 퍼센트로, 어, 어느 정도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유지하고 있는 편입니다. 네, 본격적으로 차트를 보겠습니다. 제가 괜히 이 종목을 들고 온 게 아니겠죠. 어, 네, 아까 시작에 앞서서 제가 모나미는 네, 그 일본 불매운동주로 분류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네, 현재 차트 흐름을 보시면은 네, 바닥을 한번 확인한 후에 이렇게 서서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박스권으로 매집, 매집이 일어났고요. 네, 다시 삼 일간 상승 후에 다시 박스권으로 매집을 하다가 네, 재차 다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 정부가 그 일본의 최후 통첩을 한 날, 이날이 십사 일 요때인데요. 자, 십사 일 뉴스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한일 간의 갈등에 대한 뉴스가 나오면서 네, 모나미가 장기간 매집 후에 십사 일, 십사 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인데, 네, 여기서부터 다시 서서히 차트를 보시면 네, 이때를 시작으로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네, 분봉상 흐름을 봐도 이렇게 정배열의 모습으로 이렇게 쭉 네, 우상향을 하고 있죠. 네, 오늘 흐름만 보더라도 네, 오일선이 네, 십일선과 이십일선 돌파하면서 네, 양봉으로 이렇게 끝나면서 안착하고 네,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이제 모나미가 얼마까지 갈 거고 어디를 지지선으로 잡아야 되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요. 네, 지금 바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분봉상 네, 이 육십일선, 파란색 육십일선이죠. 여기를 이탈하는 요 구간을 삼천사백 원 정도 되는 이 구간을 지지선으로 잡고요. 네, 저항 구간은 계속 이제 삼천오백 원 선을, 아, 삼천오백오십 원 정도 되네요. 삼천오백오십 원 선, 어, 돌파 시도를 계속 보여주다가 아, 지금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왔던 요 삼천오백오십 원 선을 저항 구간, 단기 저항 구간으로, 어, 네, 잡겠습니다. 네, 다시 일본 차트를 보면서 네, 삼천오백오십 원 요 단기 저항을 돌파하면은 지금 요 구간 어제도 네, 이 구간을 아쉽게 돌파하지 못하고, 어, 종가 삼천오백육십 원 선에 마무리됐는데 육십 원하고 이 오십 원 사이가 그러면은 지금 연일, 어, 저항 구간이 되겠죠. 네, 이 구간을 돌파하면은 네, 여기 이 장기 이평선 이백사십일 선 요 구간까지 네, 크게 슈팅이 한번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요. 네, 그럼 다시 한번 금액 확인시켜 드리면은 네, 일단 단기적인 저항 구간은 삼천오백오십에서 육십 원, 아, 육십 원에서 오십 원 그 사이고요. 네, 그거를 돌파하면은 지금 현재 이제 삼천구백 원 선까지는 바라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지 구간은 그러면 한 삼천사백 원 정도 아까 말씀드린 네, 분봉상 삼천사백 원에서 네, 오십 원 그 사이로, 어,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모나미 주주님들은 해당 구간 잘 체크하여서, 어, 주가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네, 오늘의 모나미 분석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다음 급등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랫번호로 성함을 보내주시면 저희 더블유에이치투자연구소가 운영하는 주식 무료 체험방으로 초대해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리딩과 시황, 그리고 국내외 이슈 정보 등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월 마지막 주 초대박 급등주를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네, 모두 성공하는 투자 되세요. 감사합니다.